안녕하세요, BJ 가수입니다. 예, 오늘 창구님, 예, 200일 영상 만들라고, 예, 제가 일단은 만들었는데요. 예, 일단 가사를 만들었는데, 제발 들어주세요. 네, 창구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예, 창구님 감사합니다. 예, 하겠습니다. 200일 축하드려요. 200일 축하해요. 창구님의 200일 영상 오직 그대만이 오늘 200일 오직 창구님의 방송 보면서 무슨 영상 만들까 고민했죠. 창구님 방송을 보면 이 영상에 내 맘 담았죠. 그 다음에 창구님 방송 보면서 추천과 칭찬 누르고 싶죠. 네, 여기까지 일단 준비했는데요. 예, 아니, 그게 아니고, 일단 여기까지 준비한 게 아니고, 여기까지밖에 못했습니다. 네, 제가, 토요일날 해가지고 지금, 토요일날 하고 있어서, 예, 일단은 창구님, 200일 축하드리고요. 예, 이 영상 봐주세요. 제가 만들었습니다. 뿅! 감사합니다.